엄마, 이번 추석은 코로나 때문에 내려가기 힘들 것 같아요. 여보세요?
나래씨, 지금 실로 올라오세요.
지금이요?
네, 지금 빨리 오세요.
나래 왔어? 나래 들어와. 이번에 추석에 못 내려간다며 섭섭하겠다. 조그만 선물을 내가 준비했는데 어때? 우리 그 전통시장에서 맛있는 사과를 온라인으로 주문해서 선물하려고 하는데 괜찮지? 뭐가 살 게 많네. 사과 포도도 있고 사과가 맛있겠다. 주문 완료. <laughs> 잘 가.
엄마! 나 나래! 나래야, 엄마다. 잘 있지? 그럼요. 이거 사과 잘 받았다. 색깔이 어쩜 이렇게 예쁘니? 너무 맛있겠다. 고마워. 사과 잘 갔구나. 다행이다. 그래, 이번 명절은 고향 내려오지 말고 이렇게 통화 자주 하자. 알겠지? 들어가. 네, 엄마. 추석 잘 보내세요. 또 연락할게요.
존경하는 금천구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금천구청장 유성훈입니다. 한 해의 풍요가 가득한 한가위입니다. 오랜만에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우리 민족 최대의 명절이지만 코로나19로 올해는 조금 다른 풍경인 것 같습니다. 몸은 멀리, 마음은 가까이, 마음으로 정을 나누고 서로 격려하며 어느 해보다 풍요롭고 따뜻한 추석이 되시길 기원합니다. 마스크를 벗고 다 함께 웃을 수 있는 일상을 기억하며 금천구도 구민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구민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즐거운 추석 명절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